1월 24일 저녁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3장 11절 12절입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세례를 주실 것이요. 예수님이 주시는 세례의 두 측면이 바람과 불이라는 두 이미지를 통해 묘사되고 있습니다. 바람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숨 자체. 그리고 불은 우리에게 무언가를 가져갑니다. 쓸모없는 죽정이와 같은 우리의 죄들. 타작이 꼭 즐거운 일은 아닙니다. 특히 우리가 알곡일 경우에는 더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언제나 좋습니다. 쭉정이와 영원히 섞여 있고 싶어할 알곡이 어디 있겠습니까? 두 세례를 비교해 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당신은 저를 도리깨로 타작하시고 성령의 바람으로 키질하고 정화시키시며 후일의 사용을 위해 당신의 곡물창고에 들여 넣어 주십니다. 저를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시고 정성을 기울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